안녕하세요. 오늘은 너무 행복한 정보를 가져왔어요. 남친이 요즘 전보다 커지고 단단해져서 행복한 삶을 보내고 있어요. 하루 이거 한 알이면 정말로 그렇게 바뀔 수가 있나? 솔직히 믿지를 못했었는데. 효과 없으면 환불해준다 그래서 속는 셈 치고 남친에게 사줬는데. 이게 웬걸? 정말 너무 확 바뀐 느낌이라. 요즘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해요. 그동안 못 느껴봤던 행복을 이제서야 느끼네요. 좀 더 단단하고 힘센 남자친구를 갖고 싶다면 지금 이벤트도 짱짱하니까 놓치지 마세요.